이제 SNS를 이렇게 컨, 그 컨설팅, 컨설턴트 해준 분이야. 근데 컨설턴트 지금 뭐야? 직권 안 뜨는데.
그러게 말이야.
예, 이해되시죠?
그럼 그럼.
정말 중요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거라도 뜨게끔 만들어야 한단 말이에요. 오늘은 지금 명강사 교육까지 후기했지만 오늘 제가 좀 이따 다 만들어주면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자 뭐라고요? 강사 프로필 시작.
강사 강의 주제.
강의 주제. 예, 강의 이게 그냥 그 가, 강의 연역. 자 이런 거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만들어줄 거라 이 말이야. 아. 그럼 그걸 가지고 어때요? 여러분이 여러분 가지고 이거 하나하나 너 올려주면 되겠죠. 여러분 다 복사해서 이해된가요? 어, 이해됐죠?
네.
그러면요 완전히 뛰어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황혜영 강사님 워낙 이제 컨설턴트만 해서 그랬겠지만 제가 보세요. 제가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보세요. 제가 만든 천 명이 넘어 천 명이. 이렇게 했을 때 강사마다 전부 다 내가 프로필 다 만들었어요. 지금까지. 봤더니 한 천 명이 넘어보더라고. 나 눈물 나와. 씨발 내가 진짜 내가. 아, 황혜영 것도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엊그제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만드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대충 좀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더라고. 이거 갖다 제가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제? 황혜영 거를. 어제 내가 이제 순간 빨리 바빠서 어디 넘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아,
이렇게 제가 막, 이렇게, 이렇게 황혜영 거 만들어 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예. 아, 그 강의 교환도 이렇게 그냥 보내준 거야, 거기다가 그냥. 근데 강의 이렇게 해도 돼, 안 해도 돼?